자, 해보죠. 자, 여러분들 말 문제 조심하실 게 들어보세요. 우리가 그 부채 있죠. 부채라는 게 반드시 금액과 시기가 정해져야 될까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만약에 예를 들어가지고 내가 종업원이 퇴사를 해요. 그럼 종업원이 언제 퇴사할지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여러분들. 맞죠? 얼마를 줄지도 알 수가 없죠. 다만, 예, 얘네들은 부채가 맞죠. 왜냐하면 법에 따라서 강제가 되니까. 맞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금액이나 시기, 얼마를 줘야 될지, 언제 줘야 될지 아는 부채를 우리가 여러분 배우셨지만 우리가 확정부채다라고 하고요. 반대로 얼마를 줘야 될지 또는 언제 줄지를 모르는 부채 우리가 추정부채다라고 해요. 추정부채. 하지만 우리가 추정된다고 부채가 아닌 게 아닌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우리가 추정되는 부채가 우발부채라는 게 있고, 예, 뭐가 있냐면 충당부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예를 들어가지고 우리 회사가 이번에 소송에 걸린 거예요. 예를 들어가지고 이제 그 보톡스 같은 거 여러분 피부에 주사 놓는 거 있잖아요. 맞나? 아무튼 보톡스 맞았는데 보톡스에 여러분들 잘못하다가 독소이기 때문에 사람 죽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거를 균주라고 하나? 뭐 균주를 도용했대. 그 소송을 당한 거예요, 우리 회사가. 그죠? 당했는데 김앤 머시기 장한테, 예, 변호사한테 물어봤대. 우리 회사 어떻게 될 것 같냐고. 그랬더니 안 되겠대. 못 이길 것 같대. 질 것 같대. 소송에 질 것 같대요. 그죠? 그러면 그때는 우리가 부채로 인식을 해야 돼요. 그러면 부채로 인식한다라는 건 금액으로 표시를 해야 돼요, 여러분들. 그게 우리가 충당부채입니다, 여기. 그러니까 충당부채는 요거죠. 뭐냐면 일단 정의는 지출 시기 금액이 불확실하다라는 게 요게 추정되는 부채다 그 뜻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부채로 인식할 만하대요. 그래서 뭐냐면 일단 현재 의무가 있죠. 과거에 내가 균주 도용했잖아요. 그 보톡스를 팔아댔고. 그죠? 그리고 현재 의무가 존재해요. 갚아야 될 의무. 소송에 걸렸으니까 의무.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자원이 유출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건 당연히 돈 나갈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예요. 질 것 같다라는 소송비 나갈 거다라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금액을 신뢰성 있게 추정을 하라라고 돼 있어요. 화이팅 하라라는 거예요. 신뢰성. 다 전문가 낍니다, 여러분들. 자, 그런데 우리가 추정부채 중에서 이렇게 세 가지를 모두 만족해야 우리가 충당부채예요. 근데 만약에 변호사한테 물어봤더니 질 가능성 거의 없는데요? 상대방이 그냥 어거 떼쓴 거라고.
아니면은 네, 가능성이 매우 높진 않아. 그죠? 그러면 그때는 우리가 주주들한테 주석으로 저희가 소송에 걸렸습니다라고 보고만 하고 끝내버려, 실제로. 주석에다가. 그죠? 그게 우발부채입니다. 그래서 결론 여기요. 그래서 우발부채는 우리가 주석으로만 공시하고 부채가 아니다라는 거고요. 충당부채는 부채가 맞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측정입니다. 자, 이게 되게 애매하죠. 그냥 이렇게 돼 있어요. 잘해봐. 이렇게. 최선 다해라. 화이팅. 그 다음에 두 번째 뭐냐면 우리가 충당부채는 12월 31일 날마다 추정을 하는데 그 추정치가 계속 바뀔 거 아니에요. 그 추정치가 바뀌면 항상 추정치를 우리가 조정을 해줘야 돼요. 그건 당연한 거고요, 여러분들. 그 다음 요 용어 때문에 그런데 우리가 아까 여러분들 현재 가치가 뭔지 했었죠. 근데 우리가 아까 현재 가치 하지 않은 금액을 뭐라고 하면 명목가액이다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5년, 아까보다 3년 뒤에 얼마지? 3년 뒤에 10만 원 받기로 했대. 근데 이게 지금의 가치가 한 7만 5천 원 정도 됐었잖아요. 10%면. 그러면 우리가 10만 원을 그냥 명목가액이다라고 불러요. 현재 가치 않은 그 금액 자체를. 됐죠? 근데 명목가액과 현재 가치와의 차이가 중요하면 현재 가치를 측정하는 건 당연한 거예요. 이거 회계는 기간이 장기면 현재 가치예요. 무조건. 그래서 명목가액 때문에 용어 설명한 겁니다. 자, 이제 주의하실 거. 그러면 상대방. 그럼 나한테 소송을 건 상대방이요. 물어봤어요. 우리 회사가 이번에 소송에서 이길 가능성이 얼마나 되냐고. 거의 확실하대요. 거의 이길 것 같대. 그러면 일단 왠지 거의 이길 것 같다라고 하면 수익 잡아야 될 것 같잖아요, 여러분들. 아니에요. 안 잡아요. 이거 우발자산이다라고 하거든요. 여기. 우발자산은 여기까지 보세요. 미래 경제적 효익의 유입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경우, 여기까지 보면 왠지 자산을 인식하고 수익을 인식해야 될 것 같잖아요. 아닙니다. 뭐라고 되어 있어요? 주석으로 공시하래요. 그래서 이걸 시험에 내면 대부분 틀려요. 높은 경우에 자산과 수익을 인식하는 게 장난치거든요, 가끔. 그러면 왜 부채는 조기에 인식해야 되는데 왜 자산은 조기에 하면 안 돼? 우리 보수주의 때문에 그래요. 우리 보수주의가 여러분들 최대한 뭐를 낮게 잡는 거다라고 했죠, 회계에서. 그렇죠? 이익을. 우리가 부채하고 이익은 반비례다라고 했잖아요. 기억나시죠? 부채하고 이익은 반비례니까 부채는 가급적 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자산과 이익은 비례잖아요. 근데 자산은 가능성이 높아? 야, 일단 참아. <laughs> 참아. 그리고 확실하게 이겼어? 그때 잡아. 그렇죠? 그래서 이게 어쩔 수 없는 게 여러분 보수주의를 이해를 하시는 분들이 비정상이에요.
논리가 없거든. 그게 그 보수주의 치명적 단점이에요. 논리적 일관성이 없다. 치명적인 단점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실현이 확실하다라는 건 판결이 거의 확실시 되는 거야. 내가 이길게. 그때만 우리가 자산으로 인식해요, 여러분들. 그렇죠? 실제로 그렇게 해요, 회사들 다. 그렇죠? 괜히 설레발쳤다가 지읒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근데 위험은 미리 경고해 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보수주의를 대부분 써요. 다. 자, 대비하시고, 자, 이제는 뭐를 할 거냐면, 퇴직급여 충당부채인데요. 요거는 시험에 거진 안 나와요.